안녕하세요. 광동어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맛 표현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광동 음식은 맛있는 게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광동 음식을 먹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맛 표현을 하시면 된다 라는 표현을 몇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 제일 먼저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라고 말을 하고 싶으면 好好味, 好好味 라고 하시면 됩니다. 맛이 아주 좋아요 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표현이죠. 두 번째로요, 마시는 거 말고 먹는 거에 대해서 맛이 있어요 라고 말을 하기 위해서는 好好食, 好好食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마시는 것, 뭐 예를 들어서 차나 커피, 음료수를 마셨는데 맛이 있었다. 이런 경우에는 好好飲, 好好飲 이라고 하시면 돼요. 반대로 맛이 없었을 경우에는 唔好食, 唔好라는 것은 좋지 않다. 食이 먹다란 뜻이니까 먹기에 좋지 않아요. 唔好食, 맛이 없어요 라는 뜻이고요. 비슷한 표현으로 好難食,好難食, 먹기 힘들어요. <laughs> 먹기 좋지 않아요 라는 표현이죠. 好難食. 여기 難이라는 표현은요. 난이라고 쓰긴 했지만 발음을 할 때 주로 란이라고 더 많이 발음을 하는 것 같아요. 好難食, 맛이 없어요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너무 달아요. 好甜, 好甜, 너무 달아요. 뭐 예를 들어서 버블티 같은 거 시킬 때 좀 덜 달게 해주세요 라고 할 때, 아, 이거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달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하려면 走甜, 그러니까 甜을 빼주세요. <laughs> 단 것을 빼주세요. 走甜이라고 하기도 하고, 조금만 달게 해주세요. 이런 경우에는 少甜, 少甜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요, 이거 너무 달아요 라는 표현은 좀 안 좋은 의미잖아요. 근데 좋은 의미로 쓸 수도 있어요. 아이스크림을 먹고 나서 好甜, 와, 되게 달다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으니까요. 양쪽 다 뉘앙스에 따라서 아, 너무 달아서 못 먹겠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 아, 너무 달아서 너무 맛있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好甜, 너무 달아요. 혹은 너무 달아서 좋아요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다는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너무 매워요 라는 표현은 好辣,好辣 이라고 하고요. 너무 짜요. 好鹹,好鹹. 광동지방에서 많이 먹는 말린 생선, 짜게 해가지고 말려놓은 생선이 있는데요. 그런 걸 이제 鹹魚라고 합니다. 鹹魚.
짜게 말린 생선. 그러니까 鹹이라는 게 짜다는 뜻이니까요. 好鹹이라고 하면 너무 짜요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너무 쓴 경우에는 好苦, 好苦, 너무 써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신 경우에는 好酸, 好酸, 너무 셔요. 이런 표현이 있고요. 또 너무 느끼한 경우 好油膩, 好油膩, 너무 느끼해요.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맛있어요. 好好味, 好好味. 먹는 것에 대해서 맛있어요. 好好食, 好好食. 마시는 것에 대해서 맛있어요. 好好飲, 好好飲. 맛이 없어요. 唔好食, 唔好食. 맛이 없어요. 好難食, 好難食. 너무 달아요. 진짜 달아요. 好甜, 好甜. 너무 매워요. 好辣, 好辣. 너무 짜요. 好鹹, 好鹹. 너무 써요. 好苦, 好苦. 너무 셔요. 好酸, 好酸. 너무 느끼해요. 기름기가 너무 많아요. 好油膩, 好油膩. 네, 이렇게 맛 표현을 배우셨으니까요. 이제부터 먹는 거에 대해서 맛이 있으면 好好味, 맛이 없으면 唔好食 이렇게, 그리고 달면 好甜, 쓰면 好苦 이런 식으로 먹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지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음 컨텐츠로 만나요. 안녕, 再見.